매일 앉아있는 시간을 단 30분만 줄여도 우리 몸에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. 이 작은 습관이 당신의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. 최신 연구에 따르면 매일 30분만 덜 앉아도 체내 지방과 탄수화물 대사가 활성화됩니다. 이 작은 변화가 우리 몸의 에너지 사용 효율을 높여줍니다. 특히 당뇨병이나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은 분들에게 이 효과는 더욱 두드러졌습니다. 몸이 에너지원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대사 유연성이 개선되기 때문입니다. 하루 30분 덜 앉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더 나아가 주 150분 이상 중등도 신체 활동을 하면 훨씬 더 큰 건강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고 더 많이 움직여 보세요. 계단을 이용하거나 잠시 서서 일하는 등 작은 변화로 건강한 삶을 만들어 가세요.